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문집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이 다 아시는 분인데 이기주라는 작가님 아시나요? 난 이분을 언어의 온도라는 책으로 처음 만나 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말의 품격. 또 이번에 내가 소개하고자 하는 책은 한때 소중했던 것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분을 만나면 시인인 듯한데 시인은 아니에요. <laughs> 근데 책에 항상 보면 이렇게 산문집이라고 되어 있죠. 근데 이제 책값은 비슷한데 책이 너무 작아서 아이, 이거 너무 책이 얇은 거 아니야? 이런 <laughs> 생각을 처음에는 해요. 근데 책을 읽다 보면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 책 한 권을 한 문장으로 줄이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 단어들 하나하나가 그냥 일반적인 말이지만 언어의 마술사 같아요. 그러니까 산문집인데 시집 같은 느낌으로 읽게 돼 있어요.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? 우리가 몰랐거나 아니면은 잘 못 알고 있던 것들, 그런 것들, 우리 마음에 이렇게 응어리져 있던 것들을 이 작가의 글을 읽으면 이렇게 튀어나와요. 같이 동조가 <laughs> 돼서 나오는 것, 동기화돼서 나오는 거죠. 여기는 한 페이지, 한 문, 한 제목이 한 장, 두 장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무수한 이야기들로 이루어져 있죠. 1부 추스르다, 2부 건네주다, 3부 떠나보내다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한 70, 80편 정도 될 거예요, 책이. 여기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. 할아버지가 엄청 아프세요. 그래서 통증약을 주지 않으면 항상 달라고 간호사들을 들들 볶을 정도인데 딸만 오면 아픈 기색을 하지 않으세요. 그래서 물어보죠. 왜 따님이 오면 그렇게 아픈 척 하지 않느냐고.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뭐라 그러냐면, 자꾸 아프다고 하면 안 좋은 기억만 남겨줄 것 같아서 좋은 모습만 보여주더라도 힘들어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갈 수는 없잖아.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. 이게 뭐예요? 한결같은 부모 마음이죠. 부모가 자기가 고통스러워하고 막 이런 모습을 마지막으로 자식한테 남겨주고 가고 싶겠어요? 이 마음 저는 이해합니다. 그래서 보통 보면은 집에 이렇게 혼자 사시는 부모님들한테 자식들이 전화를 걸잖아요. 오늘 괜찮으세요? 그러면 분명히 아파서 쓰러져 있었으면서 전화 받을 때는 목소리 티 안 나게, 아, 그럼 괜찮아. 밥도 잘 먹었고 <laughs> 밥은 안 드셨을 거예요. 밥은 언제 드시겠어요? 그게 부모 마음입니다. 그런 아주 소중한 이야기들을 여기다 담았어요. 여기 보면 이런 말도 있어요. 사랑했던 사람과의 이별은 반드시 상처를 남긴다. 가장 큰 이유는 서로가 서로에게 속해 있었기 때문이다. 그 사람이 한때 내 일부였기 때문이며 나는 한때 그 사람의 일부였기 때문이다. 그냥 하나로 붙어 있었잖아요. Embedded 돼서. 그러니까 그거를 떼어난다는 게 얼마나 아프겠어요. 사랑이라는 것으로 화학적 결합이 됐다고 봐야 되는데 그 결합이 끊어져서 나가야 되는 거니까 그거는 뭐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안에 머물다가 자취를 감추는 것들은 조용히 사라지지 않는다고 해요. 정이 깊어서 그런 거죠. 정이 깊이 들어서. 이런 말도 있네요. 시작되는 순간 끝나버리는 것들과 내 곁을 맴돌다 사라지는 사람들이 실은 여전히 내 삶에 꽤 깊이 관여하고 있다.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가운데 상당수는 지난날 나를 행복하게 해 주었던 것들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따뜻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들로 되어 있고요. 여기 일부 추스리다라는 거의 첫 번째 제목이 뭐냐면 크게 그리고 천천히 자라다오. 작가님의 아버님이 돌아가시는 날 어머니가 작가님한테 부탁한 말씀인가 봐요. 왜냐하면 너무 빨리 떠날까 봐. 아버님이 아마 연세는 안 나왔는데 돌아가시니까 좀 천천히 자라다오라는 말씀, 그리고 좀 큰 사람이 되라, 세상에 빛이 되는 사람이 되라, 아마 그런 뜻으로 전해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여기 보면 바람이 실어 나르는 것, 이런 책이 있는데요. 여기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집에서, 어머니죠. 이 작가님 어머님이 화분을 심고 막 이러는데 햇빛도 들어오게 하고 물도 주고 하는데 잘 자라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꽃집에 있는 분한테 물어보죠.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이 바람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세요. 이런 말을 하세요. 바람. 볕도 좋지만 바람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세요. 식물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빛과 수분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꽃을 피우기 위해 바람이 필요로 하는 녀석도 있답니다. 바람이 불어야 깃발도 펄럭이잖아요. 바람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바람이 소통이 잘 되는 것. 그래서 아파트도 춥더라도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소통하셔야 돼요. 분명 바람이 실어나는 것이 있다. 태양과 비와 구름이 아닌 바람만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그 무엇이 있다. 이렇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내가 네 편이 되어 줄 테니 라는 제목의 글을 보면, 글쎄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다는 사실을 절감할 때 넌 진짜 어른이 되는지도 모른다. 이 얘기는 뭐냐면 조카가 언제 어른이 됐으냐 그랬더니 너무 야박하게 좋은 것보다는 진짜 자기가 깨달은 그 이야기를 아이한테 전달해 주는 거죠. 꿈을 <laughs> 주어야 되는데 아이한테. 그리고 후회했다고 그래요. 행복과 기쁨은 인생의 절반만 가르쳐줬다. 인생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고르게 알려준 스승은 언제나 슬픔과 좌절이었다. 그러니까 행복과 기쁨도 인생의 어떤 한 부분이지만 결국은 많은 것을 알려준 것은 슬픔과 좌절이었다. 이런 얘기도 여기 써놓으셨고요. 여기 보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도달할 수 없는 세계가 있음을 뼈저리게 느끼는 순간이다. 이런 글도 해놓으셨어요. 이거 여기 다 그냥 한 줄 한 줄이 다 문장 시 같아서, 여기 한번 볼까요? 엄마가 이렇게 딱 보는 순간 아이 보고 그러대, 작가님 보러. 많이 힘들구나. 말 안 해도 알아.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난 널 믿는단다. 너도 널 믿었으면 좋겠다.
어머니는 아시죠? 자식 눈길만 봐도 뭔가 힘들구나 하는 생각. 어머니의 이런 시선이 내가 촉촉히 스며들 때마다 내 가슴을 점령하다시피 했던 무력감과 자괴감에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다. 그 틈새로 어느 순간 햇빛이 기웃거렸다. <laughs> 너무 좋은 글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제 이 책을, 이건 오래됐어요. 책을 산 지가. 그래서 이제 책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이건 내가 21년 10월 4일 날 구매를 했는데 오늘 들어가 보니까 절판이 돼 있네요. 아마 중고서적 파는 데 가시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뭐랄까요? 마음에 이렇게 내 안에 잠자고 있는 따뜻한 사랑, 아름다운 것들, 아픔 이런 것들이 이 글과 함께 이렇게 동기화돼서 이렇게 훨훨 아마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해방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한번 꼭 사서 한때 소중했던 것들이 무엇인지, 나는 그것을 통해서 뭘 배우고 익혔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깨달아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오늘은 한때 소중했던 것들을 소개해 드립니다. 또 뵙겠습니다.